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디자이너 소울곰입니다. 2023년 6월에 피그마에서 개발자 모드 베타 버전을 무료로 공개했었는데요. 이번 2024년 2월부터는 프로페셔널 팀 플랜 이상의 요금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유료 기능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유료 기능으로 전환되면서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피그마 개발자 모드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그마의 팀 플랜 요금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피그마 개발자 모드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개발자 모드의 기본 인터페이스를 간단히 둘러본 이후에 개발자 모드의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피그마 개발자 모드는요, 개발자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디자인을 코드로 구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피그마 내의 개발자 전용 공간입니다. 디자이너가 디자인 결과물을 개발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디자인 handoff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handoff 전용 도구를 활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협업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handoff tool로는 Zeppelin이라는 tool이 있는데요. 피그마에서 개발자 모드가 업데이트됨으로써 외부 handoff tool 없이도 피그마 하나로 디자이너와 개발자 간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피그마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하는 방법은요, 피그마 디자인 파일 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이 개발자 모드 버튼으로 활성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Shift D 버튼으로도 이렇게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피그마 개발자 모드는 이 디자인 파일이 개인 드래프트 폴더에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개발자 모드의 인터페이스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우선 중앙에 있는 이 부분은 캔버스입니다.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디자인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는 메인 공간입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있는 이 부분은 toolbar입니다. 개발자 모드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 부분은 layer 패널입니다. 캔버스 내에 있는 디자인 요소를 layer 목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디자인 파일 내에 있는 layer 이름을 검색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디자인 파일 내에 있는 페이지 리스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Ready for Development라는 섹션이 이렇게 있고요. 아래에는 선택한 디자인 요소의 layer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측에 있는 이 property 패널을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Inspect 탭과 Plugin 탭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Inspect 탭에서는 개발 언어와 단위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디자인 요소를 선택했을 때 디자인의 세부 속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자 모드의 유용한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oolbar에서 Inspect tool이 이렇게 활성화된 상태인데요. 개발자 모드에서는요, Inspect tool에 손바닥 tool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캔버스 내에서 이렇게 클릭, 드래그 하시면 시점을 이렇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대 축소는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이렇게 확대 축소하실 수 있고요. 마우스 있으신 분들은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스크롤로 이렇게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trackpad 사용하시는 분들은 두 손가락으로 기존 확대 축소 모션으로 이렇게 확대 축소하시면 됩니다. Inspect tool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디자인 요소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간격을 확인하고자 하는 대상 요소에 마우스를 hover하시면 이렇게 사이 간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Auto layout이라는 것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같은 간격으로 묶여있는 그룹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분홍 색깔 빗금으로 간격이 나타나게 됩니다. 좌측 상단 toolbar에서 이 두 번째 측정 tool을 클릭을 해볼게요. 이 측정 tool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캔버스 내에 디자인 요소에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이 디자인 요소 가장자리에 이렇게 빨간색 라인이 나타납니다. 간격을 측정하고자 하는 시작점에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끝점까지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으시면 이렇게 빨간색 측정값이 나타납니다. 이 빨간색 라인 부분에 마우스를 hover하시면 이렇게 마우스가 양쪽 화살표로 바뀌죠. 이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하셔서 이 측정값을 이렇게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릭 드래그 해서 나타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빨간색 라인 부분 또는 이 숫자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분홍 색깔 아웃라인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게 선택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백스페이스 또는 Delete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정 디자인 요소의 부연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주석을 달 수가 있는데요. 이 기능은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좌측 상단 toolbar에 있는 이 세 번째 주석 tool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을 남기고자 하는 디자인 요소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주석을 남길 수가 있는데요. 메시지를 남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강조하고자 하는 속성값을 이렇게 선별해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이렇게 클릭하시면 주석이 달리게 되고요. 이 주석을 더블 클릭하시면 수정 또는 여기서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측정값과 주석은 디자인 에디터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는 그러한 요소에 방해받지 않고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발자 여러분들도 개발자 모드에서 이 디자인을 확인할 때 이 주석과 측정값 이런 것들이 디자인을 확인하는 데 방해가 된다면 숨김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이 옵션 버튼 누르시고요. 제일 하단에 있는 Annotations 버튼을 체크 해제해 주시면 이렇게 잠시 숨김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 주석은요, 개발자 모드에서만 확인이 가능하고요. 디자인 에디터 그리고 뷰어 모드 등 다른 권한을 가진 팀원 모두가 확인할 수 있는 코멘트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toolbar에서 이 말풍선 모양 버튼 있죠? 이 코멘트 버튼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캔버스 내에 코멘트를 남기고자 하는 부분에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그 이후에 여기다가 메시지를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멘트를 남기실 수가 있고 다른 권한을 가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Ready for Development라는 섹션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가 개발자에게 디자인이 완료되었으니 코드로 구현해 주세요 하는 부분을 쉽게 알려줄 수 있는 기능인데요. 디자인 에디터에서 이렇게 디자인이 완료된 요소를 클릭하시고 중앙 상단에 있는 이 버튼으로 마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크된 부분을 이렇게 개발자 모드로 들어가서 보면요. Ready for Development 섹션에 이렇게 리스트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리스트 항목을 클릭하면요. 캔버스 내에 해당 요소가 이렇게 focusing 됩니다. 우측 property 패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우선 코드 세팅 부분에서 개발 환경에 따른 언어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CSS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iOS, 안드로이드 등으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밑에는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는 단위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픽셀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rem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래 dev resource라는 섹션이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에 GitHub나 Jira 등을 함께 사용하고 있다면 해당 링크를 여기 추가해서 연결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디자인 요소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요소를 이렇게 선택하면 property 패널의 구성이 이렇게 바뀌는데요. 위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제일 상단에 있는 이 부분에서는요. 선택한 디자인 요소의 이름과 유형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 요소가 프레임인지, 그룹인지, 도형인지, component인지, instance인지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요. 선택한 요소의 박스 모델, 그리고 코드 또는 속성값을 확인할 수 있는 섹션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도 개발 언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 코드 부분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누르시면 이 해당 코드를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가 아니라 기본 속성 값을 확인하고 싶은 경우에는 좌측 상단에서 Properties로 변경을 해주시면 이렇게 기본 레이아웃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같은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텍스트 요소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property 패널이 이렇게 또 구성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 text contents는 캔버스 내에서 이렇게 클릭 드래그해서 카피하실 수도 있지만 property 패널에 있는 이 컨텐츠 섹션에서 바로 카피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 디자인 요소에서 사용된 색상 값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떤 형식으로 확인하고 복사할 것인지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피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이 코드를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는 선택한 요소를 asset으로 추출할 수 있는 export 섹션이 이렇게 있는데요. 우측에 있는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이 가능한데요. 하나씩 살펴보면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은 추출하고자 하는 요소의 개수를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suffix 부분은요. 요소의 파일명 뒤에 접미사를 붙여서 구분할 수 있는 필드입니다. 그 옆에서는 이 asset을 어떤 확장자로 추출할 것인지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preview에서는 선택한 요소가 어떻게 추출되는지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위에 있는 이 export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설정한 대로 asset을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디자인 요소가 component 요소인 경우 이 property 패널에 이렇게 component 섹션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component 요소의 복제 요소인 instance 요소를 선택한 경우 우측 상단에 이 마름모 버튼을 누르시면 main component로 이렇게 이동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instance 요소로 돌아가서요. 그리고 아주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playground라는 기능입니다. 제가 선택한 이 component 요소에 variants가 적용된 경우 property 패널에서 보시면 이 playground 버튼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Variants는 이렇게 각각 다른 속성이 적용된 main component들이 묶여있는 것을 variants라고 합니다. 이 ID 필드 요소를 클릭을 하고 property 패널에서 Open in playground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 안에서 각 속성이 적용된 component들을 이렇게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개발자는 이제 이 요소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변형되는지 편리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개발자 모드에서 또 아주 멋있고 재미있는 기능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Compare Change Check 기능인데요. Ready for Development 마크가 표시된 요소를 이렇게 선택했을 때 우측 property 패널에는 현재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나타나죠. 그런데 제가 디자인 에디터에서 디자인 레이아웃을 조금 수정을 해볼게요. 디자인 에디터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레이아웃을 수정했습니다. 이제 다시 개발자 모드로 돌아가서 해당 디자인 요소를 클릭을 해보면요. 이렇게 Compare Change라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디자인이 업데이트된 내용을 이렇게 전후 화면으로 비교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대단한 기능인데요. 좌측에서 변경 내용의 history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디자인이 변경된 요소의 layer를 이렇게 모아볼 수가 있습니다. layer를 이렇게 선택하면 중앙에 이렇게 해당 요소의 focusing이 되고요. 그리고 우측 패널에서 보시면 변경된 요소의 전후 코드 또는 속성값을 이렇게 편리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화면 보기 방식 또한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side by side로 변경 전과 후를 양 옆에 두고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이 overlay로 보기 방식을 변경하시면 아래에서 이렇게 불투명도를 조절해 가면서 화면을 overlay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로그인 버튼의 경우 색상만 바뀌었기 때문에 크게 뭔가 바뀌는 게 없어 보이는데요. 지금 이렇게 위치가 바뀐 부분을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변경이 됐는지 굉장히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VS Code에서 extension을 설치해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VS Code 내에 extension 탭에서 Figma for VS Code extension을 install하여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피그마 디자인 파일을 열지 않고 코드 에디터 상에서 바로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피그마 내에 있는 디자인 요소를 바로 선택해서 코드로 불러올 수 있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개발자 모드에서 디자인 요소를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우측 property 패널 이 메뉴 버튼 누르시면 Open in VS Code 버튼이 있는데요. Extension을 다운로드 하신 분들은 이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roperty 패널에서요. Plugin 탭에 들어가시면 개발자 모드 전용 plugin을 다운로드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발 프로세스를 쉽게 만들어주는 유용한 plugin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 디자인 파일에 개발자 모드 링크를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이 share 버튼 누르시고요. 이 Copy Dev Link 버튼 누르시기 전에 아래에서 이 링크를 공유받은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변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Copy Dev Link 버튼 누르시면 링크가 복사가 됩니다. 해당 링크를 공유받은 팀원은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로 이 디자인 파일에 접근하게 됩니다. 이렇게 피그마 개발자 모드를 가볍게 살펴봤는데요. 피그마에서 소통하시는 개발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